접속 오류입니다. 차가운 안내음이 진태석의 서재를 울렸다. 그는 다시 키보드를 눌렀다. 비밀번호 입력. 엔터. 또 실패. 순간 그의 미간이 일그러졌다. 이상하군. 다시 입력했다. 이번에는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 다음 순간 화면에 떠오른 문장. 잔액 영원. 시간이 멈췄다. 숨이 멎었다. 진태석의 동공이 천천히 흔들렸다. 뭐야 이게. 그는 모니터를 뚫어지게 바라봤다. 분명했다. 스위스 비밀 계좌. 누구도 존재조차 모르는 돈. 그의 왕국을 떠받치던 삼조 원. 그 돈이 사라졌다. 쾅! 그의 주먹이 책상을 내려쳤다. 고급 원목 책상이 그대로 갈라졌다. 윤비서. 포효에 가까운 고함이었다. 문이 벌컥 열리며 윤비서가 뛰어들어왔다. 회장님! 진태석은 모니터를 손가락으로 찍어댔다. 이거 봐. 접속 오류입니까? 잔액이 없어. 순간 윤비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해킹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진태석의 눈빛이 변했다. 사업가의 눈이 아니었다. 그건 사냥꾼의 눈이었다. 누가 내 계좌에 접근할 수 있지? 회장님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때 진태석의 머릿속에 스치는 얼굴. 차정원. 그리고 주하늘. 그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갔다. 하지만 그것은 웃음이 아니었다. 살기였다. 차정원. 낮게 중얼거리는 목소리가 서재 공기를 얼렸다. 내가 경고했지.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넥타이를 풀어던졌다. 버튼을 거칠게 풀었다. 마치 숨쉬기조차 답답하다는 듯. 찾아. 짧은 한마디. 윤비서는 얼어붙었다. 회장님. 진태석이 고개를 기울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누가 가져갔든. 잠깐 멈춘 뒤. 죽여. 서재 안의 온도가 내려갔다. 윤비서는 처음이었다. 이렇게까지 분노한 진태석은. 그때였다. 전화가 울렸다. 발신자 진세훈. 진태석의 눈이 번뜩였다. 전화를 받자마자 들려오는 목소리. 아버지, 이사진을 긴급 소집했습니다. 정적. 진태석의 표정이 서서히 굳었다. 왜지? 이제 건양의 주인이 누구인지 정리할 때가 온 것 같아서요. 순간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진태석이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전혀 따뜻하지 않았다. 그래. 그의 눈동자가 완전히 식어버렸다. 배신. 그는 확신했다. 기다려라. 전화를 끊은 뒤 윤비서를 돌아봤다. 차 준비해.
어디로 모실까요? 진태석이 말했다. 전쟁터로. 한편 같은 시각 차정원의 펜트하우스. 창밖으로 서울 야경이 흐르고 있었다. 주하늘이 노트북을 덮으며 말했다. 끝났어. 정원은 조용히 와인을 들었다. 생각보다 빨랐네. 지금쯤 미쳐 날뛰고 있을 거야. 잠시 침묵. 하늘이 물었다. 안 무서워? 정원이 그를 바라봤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웃었다. 맹수는 배고플 때 덫을 못 파. 하늘의 등골이 서늘해졌다. 그때 정원의 휴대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 하지만 그녀는 직감했다. 받았다. 그리고 들려온 낮고 갈라진 음성. 재밌었냐? 진태석이었다. 정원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다. 무슨 말씀이세요? 짧은 침묵. 그리고 들려온 말. 도망쳐라. 내가 널 죽이기 전에. 전화가 끊겼다. 정적. 하늘이 말했다. 지금이라도 해외로 나가. 정원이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불빛이 그녀 눈동자에 반사됐다. 전쟁의 불빛처럼. 아니. 그녀가 낮게 말했다. 끝내야지. 카메라는 그녀의 얼굴을 천천히 클로즈업한다. 두려움은 없다. 망설임도 없다. 오직 결심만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어둠 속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다. 검은 차량 안 무전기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타겟 확인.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잠시 후 한 남자의 음성이 떨어진다. 지금부터 차정원 감시한다. 필요하면 제거해. 차량의 시동이 조용히 켜졌다. 괴물이 깨어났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됐다. 건향그룹 긴급 이사회. 회의실 문이 열리기 전부터 공기가 달라져 있었다. 무겁고 눌려 있었다. 이사들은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다. 회장님 아직 안 오셨습니까? 곧 도착하신답니다. 그때 쾅! 문이 터지듯 열렸다. 진태석이었다. 넥타이도 매지 않은 채였다. 단추 두 개가 풀린 셔츠. 핏발 선 눈. 그는 천천히 회의실을 둘러봤다. 그리고 걸음을 멈췄다. 정면. 진세훈이 앉아 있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 좋은 아침입니다, 회장님. 진태석이 웃었다. 그래. 아주 좋군. 그의 시선이 테이블 위 서류로 떨어졌다. 임시회장 선임 안건. 순간 그의 턱 근육이 꿈틀거렸다. 이게 뭐지? 세훈이 태연하게 말했다. 건양그룹 안정화를 위한 절차입니다. 정적. 그리고 진태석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안정화. 그는 갑자기 웃었다. 하지만 아무도 웃지 않았다. 본능적으로 알았다.
지금 웃으면 죽는다. 진태석이 의자를 끌어당겨 앉았다. 그리고 말했다. 그 전에 하나 묻자. 회의실이 숨을 죽였다. 내 스위스 계좌 누가 건드렸지? 순간 세훈의 눈동자가 아주 미세하게 흔들렸다. 하지만 그는 버텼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탁. 진태석이 테이블 위에 태블릿을 던졌다. 화면에는 잔액 영원. 이사들 사이에서 탄식이 흘렀다. 삼조다. 진태석의 목소리는 낮았다. 그래서 더 무서웠다. 누군가 가져갔다. 그는 천천히 몸을 기울였다. 내 집안에서. 그리고 바로 그때 진태석이 손을 들었다. 문이 열렸다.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 둘이 들어왔다. 그들이 끌고 온 사람. 윤비서였다. 얼굴이 피투성이었다. 회의실이 얼어붙었다. 회 회장님. 진태석이 말했다. 말해. 윤비서가 울먹였다. 해킹 외부 접속이었습니다. 아이피가. 그는 말을 멈췄다. 고개가 천천히 돌아갔다. 진세훈 쪽으로. 회의실 전체가 세훈을 바라봤다. 세훈이 벌떡 일어났다. 이건 조작입니다. 진태석이 웃었다. 그래. 그리고 다음 순간. 쾅! 진태석의 주먹이 세훈의 얼굴을 날렸다. 이사들이 비명을 질렀다. 세훈이 바닥에 쓰러졌다. 입에서 피가 흘렀다. 내 돈에 손 뗀 놈은. 진태석이 그의 멱살을 잡아 끌어올렸다. 아들이 아니라 원수다. 세훈이 이를 악물었다. 전 아닙니다. 그럼 누군데? 침묵. 그리고 세훈이 말했다. 차정원일 겁니다. 정적. 진태석의 눈이 번뜩였다. 그 순간이었다. 회의실 문이 다시 열렸다. 모든 시선이 쏠렸다. 차정원이었다. 검은 정장. 완벽하게 정돈된 머리. 흔들림 없는 눈. 절 찾으셨습니까? 진태석이 웃었다. 왔군. 정원은 회의실 중앙까지 걸어왔다. 그리고 말했다. 회장님 계좌 해킹건이라면. 잠깐 멈췄다. 일부러. 제가 했습니다. 회의실이 폭발했다. 미쳤어. 지금 자백하는 거야. 세훈조차 충격에 굳었다. 진태석은 웃었다. 아주 천천히. 왜지? 정원이 말했다. 전쟁은 정면에서 하는 겁니다. 정적. 그리고 그녀가 한 발 다가왔다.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그 순간 진태석의 표정이 변했다. 사업가도 괴물도 아니었다. 살인자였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넌 오늘 멈췄다. 그리고 속삭였다.
여기서 못 나간다. 바로 그때 회의실 스크린이 켜졌다. 웅성. 영상이 재생됐다. 이십오 년 전. 피 묻은 바닥. 쓰러진 남자. 그리고 칼을 들고 있는 진태석. 회의실이 얼어붙었다. 정원이 말했다. 백업은 열 군데입니다. 제가 죽으면 전부 공개됩니다. 정적. 완벽한 체크메이트였다. 진태석이 그녀를 노려봤다. 괴물이군. 정원이 웃었다. 회장님이 키우셨잖아요. 침묵. 그리고 그때 진태석이 낮게 말했다. 좋다. 그럼 어디 한번 끝까지 가보자. 카메라가 천천히 멀어진다. 회의실. 서로를 죽일 듯 노려보는 두 사람. 왕 비에스 왕. 그리고 그 순간 밖에서 급히 문이 열렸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모두가 돌아봤다. 주하늘 회장님이 숨을 헐떡이며 외쳤다. 납치됐습니다. 건향그룹 회의실. 주하늘 회장님이 납치됐습니다. 그 한마디에 모든 시간이 멈췄다. 정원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뭐라고요? 진태석은 놀라지 않았다. 단지 아주 천천히 웃었다. 그 미묘한 표정을 본 정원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설마. 정원이 낮게 말했다. 회장님 지십니까? 진태석은 대답 대신 물컵을 들어올렸다. 한 모금. 그리고 내려놓으며 말했다. 증거 있나? 정원의 주먹이 떨렸다. 그때였다. 세훈이 벌떡 일어났다. 아버지. 진태석이 눈을 옮겼다. 세훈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두려움이 아니라 결심한 눈. 설마 여기까지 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회의실 공기가 얼었다. 진태석이 낮게 웃었다. 여기까지? 세훈이 말했다. 하늘을 치면 정원도 무너질 거라 생각하신 거죠. 순간 진태석의 입꼬리가 올라갔다. 정답이었다. 정원이 소리쳤다. 어디 있어요? 하늘 오빠 어디 있냐고요? 진태석이 고개를 기울였다. 살아는 있을 거다. 정원의 눈에서 분노가 폭발했다. 그녀는 그대로 달려들 뻔했다. 그때 세훈이 그녀의 팔을 붙잡았다. 지금 움직이면 끝입니다. 정원이 돌아봤다. 세훈. 지금까지 알던 그 남자가 아니었다. 저 사람 우리 둘 다 죽일 겁니다. 정적. 그리고 진태석이 박수를 쳤다. 짝.
짝. 그래. 이제 좀 아들 같군. 세훈이 이를 악물었다. 난 당신 아들 아닙니다. 순간 공기가 갈라졌다. 진태석의 눈이 번뜩였다. 그걸 이제 인정하나? 세훈이 말했다. 그래서 더 이상 안 참습니다. 정적. 그 말은 선언이었다. 쿠데타 선언. 그 시각 어딘가의 폐공장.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물 떨어지는 소리. 그리고 의자에 묶인 주하늘. 입가에 피가 묻어 있었다. 하지만 그는 웃고 있었다. 이 정도냐? 앞에 서 있던 조직원이 얼굴을 찌푸렸다. 뭐가 웃겨? 하늘이 말했다. 진태석 방식 그대로네. 조직원이 멈칫했다. 그래, 우린 돈 받고 움직이는 거니까. 하늘이 고개를 들었다. 얼마 받았냐? 입 닥쳐. 하늘이 피식 웃었다. 두 배 줄게. 정적. 조직원의 눈이 흔들렸다. 하늘이 속삭였다. 나 건양 회장이야. 그 한마디는 무게가 달랐다. 조직원이 욕을 뱉었다. 빌어먹을 재벌 새끼들. 하지만 이미 흔들렸다. 그때 철문이 열렸다. 끼익. 누군가 들어왔다. 구두 소리. 또각. 또각. 조직원들이 고개를 숙였다. 하늘의 눈이 커졌다. 당신이야? 그 인물은 빗속에서 걸어 나왔다. 진세훈. 하늘이 헛웃음을 터뜨렸다. 역시 너였구나. 세훈이 말했다. 죽이러 온 거 아닙니다. 그럼. 세훈이 가까이 왔다. 살리러 왔습니다. 정적. 대신. 그의 눈이 차갑게 식었다. 진태석을 같이 무너뜨립시다. 하늘의 심장이 크게 뛰었다. 배신하겠다는 거냐? 세훈이 낮게 말했다. 전쟁입니다. 다시 건양그룹. 정원의 전화가 울렸다. 낯선 번호. 여보세요. 잠시 후. 정원의 얼굴이 굳었다. 세훈. 진태석이 눈을 좁혔다. 바꿔. 정원이 스피커를 켰다. 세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하늘 회장님, 제가 데리고 있습니다. 회의실 폭발. 진태석이 천천히 일어났다. 미쳤군. 세훈이 말했다. 이제 선택하세요. 하늘이냐 스위스 계좌냐. 정적. 둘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진태석이 웃었다. 하지만 눈은 웃지 않았다. 조건은? 건양에서 손 떼세요. 그리고 잠깐 멈췄다. 차정원을 후계자로 공식 발표하세요. 정원의 숨이 멎었다. 진태석의 얼굴이 서서히 굳어갔다. 협박하나. 세훈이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한테 배웠습니다. 정적. 그리고 진태석이 중얼거렸다.
그래. 끝까지 가자는 거군. 그가 전화를 끊었다. 잠시 후 윤비서에게 말했다. 위치 찾아. 그리고 아주 조용히 전부 죽여. 정원이 외쳤다. 안 돼. 진태석이 돌아봤다. 전쟁에 선 넘지 말라는 법 없다. 그 순간 정원은 확신했다. 이제 아무도 멈출 수 없다. 폐공장. 침묵. 긴장. 그리고 철컥. 문이 열렸다. 세훈이 들어왔다. 뒤따라온 조직원들이 하늘을 묶은 밧줄을 풀었다. 하늘이 손목을 문지르며 말했다. 날 풀어주면 끝날 줄 알아. 세훈은 담담했다. 아니요. 시작입니다. 하늘의 눈이 흔들렸다. 진태석 당신 생각보다 훨씬 잔인합니다. 하늘이 낮게 웃었다. 그래서 내가 배신한 거냐? 세훈이 고개를 저었다. 배신 아닙니다. 정리입니다. 그 말에는 살기가 담겨 있었다. 그 순간 밖에서 급브레이크 소리. 끼익. 조직원 하나가 뛰어들어왔다. 큰일 났습니다. 진태석 사람들이 위치 알아냈어요. 정적. 세훈이 중얼거렸다. 역시 빠르군. 하늘이 말했다. 도망쳐. 세훈은 고개를 저었다. 오늘 끝냅니다. 그때였다. 탕! 총성이 울렸다. 벽이 부서졌다. 조직원들이 쓰러졌다. 하늘의 표정이 굳었다. 미친. 문이 걷어차이며 열렸다. 진태석의 사설 경호팀이었다. 검은 정장. 무표정한 얼굴. 그리고 손에 든 총. 전원 제압해. 총성이 연달아 터졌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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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외쳤다. 엎드려. 세훈을 밀쳤다. 총알이 바로 뒤를 스쳤다. 콘크리트가 터졌다. 먼지가 날렸다. 혼란. 비명. 피. 그 순간 세훈이 바닥에 떨어진 총을 잡았다. 하늘이 놀라 외쳤다. 야! 쏠 거야. 세훈의 눈이 변해 있었다. 완전히 다른 사람. 탕! 경호원이 쓰러졌다. 하늘의 숨이 멎었다. 너. 세훈이 말했다. 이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때 또 다른 총성이 울렸다. 하지만 방향이 달랐다. 경호팀 뒤에서였다. 탕! 한 명이 쓰러졌다. 모두가 돌아봤다. 연기 속에서 걸어나온 사람. 긴 머리. 차가운 눈. 차정원. 하늘이 경악했다. 정원아. 정원이 총을 내렸다. 회장님 구하러 왔습니다. 세훈이 피식 웃었다. 역시 올 줄 알았습니다. 정원이 말했다. 진태석을 끝낼 기회니까. 그 시각 건양가. 헤라는 와인잔을 내려놓고 있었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정원의 이름. 정원아. 짧은 침묵. 그리고 헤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총이 잔이 바닥에 떨어졌다. 쨍그랑. 다치지 마. 절대. 전화를 끄는 헤라는 중얼거렸다. 이제 진짜 죽이거나 죽거나야 진태석. 다시 폐공장. 총격은 멈췄다. 남은 경호원 둘. 세훈이 총을 겨눴다. 총 내려놔. 그들이 망설였다. 그때 박수 소리가 울렸다. 짝, 짝, 짝. 모두의 시선이 향했다. 어둠 속에서 걸어 나오는 남자. 진태석. 잘 컸다. 세훈의 눈이 흔들렸다. 아버지. 진태석이 웃었다. 내 방식 그대로 배웠군. 하늘이 이를 악물었다. 당신 사람 죽이려고 왔냐? 진태석이 담담히 말했다. 회장은 죽어도 돼. 대신 왕은 살아야지. 정원이 소리쳤다. 미쳤어. 진태석의 눈이 정원을 향했다. 그래도 넌 못 죽인다. 정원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넌 내 후계자니까. 하늘과 세훈 동시에 얼어붙었다. 뭐? 진태석이 말했다. 오늘 결정했다. 건양은 차정원이 이어받는다. 정원이 숨을 삼켰다. 조건은? 진태석이 미소 지었다. 그리고 헤라를 떠올리듯 말했다. 엄마를 버려. 정원의 세계가 무너졌다. 그럼 모두 살려주지. 침묵. 하늘이 외쳤다. 정원아 듣지 마. 세훈도 말했다. 저 인간 말 믿지 마. 하지만 진태석은 알고 있었다. 정원의 가장 약한 곳. 엄마. 그때였다. 정원이 천천히 말했다. 제가 선택하면 진짜 살려줄 겁니까? 하늘이 경악했다. 야! 세훈도 소리쳤다. 정원아. 진태석이 웃었다. 그래. 역시 내 딸이야. 정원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리고 좋아요. 후계자 하겠습니다. 정적. 하늘의 얼굴이 새하얘졌다. 뭐? 세훈이 중얼거렸다. 설마. 정원이 고개를 숙였다. 아무도 보지 못했다. 그녀의 눈빛을. 완전히 식어 있었다. 정원의 속마음. 진태석 당신 심장 바로 옆까지 들어왔다. 폐공장. 정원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직 공기 속에 떠 있었다. 후계자 하겠습니다. 그 순간 주하늘이 그녀의 멱살을 잡았다. 정신 나갔어. 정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하늘을 조용히 바라봤다. 그 눈 너무 차분했다. 하늘의 손에 힘이 빠졌다. 너 설마 진심이야? 진태석이 웃었다.
피는 못 속이는군. 세훈이 이를 악물었다. 당신 같은 인간 피라면 차라리 버리는 게 낫지. 진태석이 고개를 기울였다. 그래서 넌 버려진 거다. 세훈의 눈이 흔들렸다. 하지만 정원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조건이 있습니다. 진태석의 눈이 번뜩였다. 말해봐라. 정원의 입술이 열렸다. 지금 여기서 두 사람 보내주세요. 주하늘 회장님과 진세훈. 하늘이 얼어붙었다. 정원아. 세훈도 믿을 수 없다는 눈이었다. 날 버리는 거냐? 정원은 대답하지 않았다. 진태석이 웃었다. 좋다. 그가 손을 들자 경호팀이 물러났다. 가라. 하늘은 움직이지 않았다. 정원을 바라봤다. 후회할 거다. 정원의 눈이 아주 잠깐 흔들렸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다. 세훈은 그냥 돌아섰다. 걸어나가다가 멈췄다. 그리고 말했다. 괴물이 되지 마라, 정원아. 문이 닫혔다. 쿵. 그 순간 정원의 눈빛이 완전히 변했다. 밖으로 나온 하늘과 세훈. 차에 올라탄 하늘이 말했다. 저거 연기다. 세훈이 고개를 끄덕였다. 알고 있습니다. 정원은 절대 헤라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늘이 중얼거렸다. 그럼 지금 들어간 건? 세훈의 눈이 번뜩였다. 진태석 심장 속입니다. 폐공장 안. 둘만 남았다. 진태석과 정원. 이제 보여주마. 그가 말했다. 건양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때 정원이 물었다. 왜 이렇게까지 집착하세요? 진태석의 표정이 굳었다. 잠시 후 처음으로 진심이 묻어났다. 난 절대 빼앗기지 않는다. 헤라도. 정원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이 남자. 아직도 엄마를 사랑한다. 하지만 그 사랑은 집착이었다. 헤라는 내 거다. 정원이 낮게 말했다. 사람은 소유물이 아니에요. 진태석이 웃었다. 그래서 기범을 죽였다. 정원의 숨이 멎었다. 뭐라고요? 진태석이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다. 헤라 옆에 서 있던 놈이니까. 정원의 손이 떨렸다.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서 무언가 완전히 끊어졌다. 마지막 인간성. 그때였다. 문이 벌컥 열렸다. 회장님. 윤비서였다. 큰일 났습니다. 한혜라 회장님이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쓰러지셨습니다. 정원의 얼굴이 하얘졌다. 엄마가. 진태석도 놀랐다. 왜? 독극물 반응 같습니다. 정원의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누가? 윤비서가 말했다. 와인에서 검출됐습니다. 정원의 머릿속에 스친 장면. 오늘 아침 헤라가 마시던 와인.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던 사람. 진태석. 정원이 천천히 돌아봤다. 당신이죠? 진태석이 분노했다. 미쳤나? 하지만 그의 눈이 흔들렸다. 정원이 확신했다. 이 인간 엄마까지 죽이려 했다. 그 순간 정원이 웃었다. 처음으로 아주 서늘하게. 잘 선택했네요. 진태석이 멈칫했다. 뭐? 정원이 말했다. 이제 당신 진짜 끝났어요. 병원. 수술실 앞. 하늘. 세훈. 그리고 달려온 정원. 수술등이 켜졌다. 하늘이 물었다. 어떻게 된 거야? 정원이 말했다. 진태석이 죽이려 했어. 세훈의 눈이 뒤집혔다. 그 인간. 그때 정원이 중얼거렸다. 이제 내가 죽일 차례야. 카메라 좀. 정원의 얼굴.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하지만 표정은 웃고 있었다.